안 돼! <laughs> 안 돼! 됐는데! 됐는데! <laughs> 저도 그만. CS 모드가 뭐죠? 저 맞았다, 누구한테.
Another one.
우와, 싸싸싸싸싸싸! 얼랄랄라! 어야, 자자자자. 정신 차려! 내 레이더가 고장났어! 내 레이더가 고장났다고! 저거 버그냐?
Nope.
아이, 야, 저거 버그냐? 왜 이러냐?
Nope.
야! 야야야야야야! 방금 나 팀 맞춘 거 같다? <laughs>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하다. 진짜 미안하다. 야, 안 돼! 내 날개!
날아간다.
야, 나이스. 한 놈 잡았다, 그래도. 잠시만. 뭐 이상한 거 날렸는데? 살 수 있어! 살 수 있어! 힘을 내봐! 힘을 내봐! 미사일 맞았다! 날아가라! 피닉스! 자, 안 맞았다. 맞았다! 일단 간단하게 설정해야 될 거는 저도 예전에 유튜브 보고 찾으면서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너 나 쏠려 있냐? <laughs> 그걸 건드리면 안 되지. <laughs> 그건 아니지. 안 돼! 야, 내 거는 날아가는 거 어디가? 너구나. 너 왜 뱅글뱅글 돌냐? <laughs> 나이스.